안녕하세요. 달빛따라 유진쌤입니다. 선생님이 오늘은 책 무덤에 사는 생쥐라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이 책은 굉장히 얇고 이렇게 글씨도 엄청 큽니다. 이 책은 저학년들을 위한 책이고요. 선생님 이 책을 읽으면서 이거 저학년 친구들 읽으면 깜짝 놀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굉장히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더라고요. 책의 내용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생쥐들이 이제 시대는 이제 조금 미래 이야기예요. 더 이상 사람들이 책을 읽지 않게 된 그 시절에 그 시기가 오는데요. 그때 생쥐들이 이 책 무덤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서 책 무덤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책은 원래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일이 많았어요. 모르는 사람들을 가르쳐주기도 하고 심심한 사람들을 즐겁게 만들어 주었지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사람들이 책을 읽지 않게 되었어요. 사람들이 점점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졌기 때문이에요. 책들은 사람들을 기다리다가 하나둘씩 죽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쓸쓸히 죽어간 책들은 책무덤에 묻히게 되었어요. 근데 바로 이 생쥐 가족이 이 책무덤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생쥐 가족이 엄마, 따따, 만보, 끄덕이 이 삼형제가 나오는데, 이 끄덕이가 이 책 무덤에서 책을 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굉장히 똑똑해지는 거죠. 이 나머지 두 형제들이 어떻게 이렇게 끄덕이가 똑똑해졌을까를 알고 보니까 이 끄덕이가 책을 열심히 먹었던 탓이에요. 여기서 먹는다는 거는 책을 읽는다는 뜻이겠죠. 굉장히 단순하죠. 책을 읽었기 때문에 이 생쥐들의 삶이 굉장히 바뀌게 됩니다. 그전에는 생쥐는 당연히 인간들한테 쫓기는 존재잖아요. 인간들이 싫어하고. 그런데 이 책의 마지막에 가면 어떻게 되냐면 인간들이 생쥐들을 찾아오게 돼요. 이 생쥐들이 책을 읽으면서 똑똑해지면서 이 생쥐들이 마을을 점점 크게 이루게 되고 이 생쥐 마을이 굉장히 풍요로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이 생쥐 마을에 찾아오게 되고 생쥐들한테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책을 읽지 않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이 굉장히 무서웠어요. 생쥐 마을은 점점 좋아지지만 생쥐들은 자신들의 비밀을 인간들한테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요? 자기들은 더 이상 인간들한테 쫓기면서 살기가 싫거든요. 인간들이 책을 읽지 않는 걸 보고 생쥐들은 마음속으로 쾌재를 부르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선생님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이 책을 읽으면서 책 먹는 여우가 떠올랐어요. 책 먹는 여우는 책을 읽으면 굉장히 좋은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그려낸 책이잖아요. 그 책을 책 먹는 그 여우 아저씨가 책을 열심히 먹고, 열심히 먹는다는 건 책을 열심히 읽고, 열심히 읽게 돼서 결국에는 훌륭한 작가가 되었다 라는 이제 긍정적인 이야기로 마무리되는데, 이 책은 약간 무섭게 마무리가 됩니다. 책을 읽지 않았을 때 어떤 일이 펼쳐지게 되는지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 속에 무서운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선생님 요즘에 많이 접하게 되는 기사나 그런 책의 내용들이 보면 갈수록 점점 책을 안 읽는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우리가 이제 점점 짧고 간략한 것들에게 쉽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들을 찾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영상물인 거고, 또 그런 글들도 굉장히 요약된 것들, 그러니까 한 번에 확 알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찾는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제 점점 어린 친구들일수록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 정말 안타까운 거는 책을 읽으면서 분명히 얻어지는 것들이 너무나 많은데 그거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선생님 이런 영상을 만드는 것도 결국에는 친구들한테 책을 읽으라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것들을, 그 메시지를 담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지만 과연 얼마나 그 메시지가 먹힐지 선생님도 늘 의문이 듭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의 시도, 그리고 조금씩이라도 한번 읽어보는 거, 하루에 한 장씩이라도 읽어보는 거, 그 가운데서 내가 뭔가 유익함을 발견하게 되고 얻는 것이 있다면 반드시 책은 읽어야 된다는 것이라는 거에 누구든 동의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좀 이야기가 선생님이 좀 이제 심각하게 진행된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 작가님도 책을 읽어야 한다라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싶었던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정말 하루에 한 장이라도 매일 읽어보면 분명히 여러분들도 아, 좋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이런 것도 결국에는 습관이잖아요. 내가 조금씩이라도 읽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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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책을 내 곁에 두는 그런 친구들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짧은 책을 통해서 여러분이 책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진쌤 책책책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